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만든 영상은 오토체스에서 고블린과 메카 유닛들의 스탯과 궁극기 소개 영상입니다. 먼저 메카 유닛들은 자이로콥터, 클럭워크, 테키, 팅커, 팀버소우 이렇게 다섯 개의 유닛들이 존재하며 이 유닛들은 서로 두 마리가 모이면 아군 기계에게 십 에이치피 regen, 네 마리면 플러스 이십 에이치피 regen buff를 받습니다. 첫 번째로 클락워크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클락워크는 이와 같은 스탯을 가지고 있으며 초반에 고블린 메카 시너지를 받기 위해 많이 사용됩니다. 클락워크의 궁극기는 동력원 폭발로 반경 이백칠십오에 있는 적들에게 콩알탄을 날립니다.
난 시간을 어기는 법이 없지.
다음으로는 팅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팅커도 클락워크와 같이 일 원짜리 유닛으로 초반에 잘 나오기 때문에 초반 고블린 메카 시너지의 핵심 유닛입니다. 팅커의 궁은 열 추적 미사일로 초중반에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메카에서 세 번째 유닛은 팀버소우입니다. 팀버소우는 이 원으로 측정되어 있지만 게임 내에서는 다른 이 원보다 훨씬 강한 힘을 가지고 있기에 팀버소우를 초반에 획득했다면 조금 더 편안하게 게임을 끌어갈 수 있습니다. 팀버소우의 궁극기는 죽음의 회전날입니다. 이 스킬은 순수 피해이며 이 공격을 맞을 시 상대방 유닛의 능력치가 일정 시간 상실하게 됩니다. 다음은 테키입니다. 테키는 고블린 메카 시너지를 받을 수 있는 오 원짜리 유닛입니다. 고블린 육 시너지를 받기 위해서는 테키가 꼭 필요하지만 원의 유닛이 나올 확률은 매우 낮기 때문에 테키를 못 찾아서 고블린 육 시너지를 받지 못하고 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테키의 궁극기는 원격 지뢰로 체스판에 지뢰 한 개를 설치하고 일정 시간 뒤에 터지는데 이 지뢰의 데미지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고블린 메카 시너지를 가지 않더라도 테키만 채용해 게임 플레이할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자이로콥터는 이 앞의 유닛들과는 달리 드워프 메카의 시너지를 받습니다. 그래서 고블린 메카 시너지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유닛은 아니지만 자이로콥터도 상대적으로 강한 힘을 보여주기 때문에 자주 채용돼 사용하곤 합니다. 자이로콥터의 궁극기는 폭격 요청으로 일정 범위에 두 번의 폭격이 떨어지게 되는데요. 상대방에게 충분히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. 다음으로는 고블린 메카 조합의 핵심 요소인 고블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고블린은 여섯 가지의 유닛이 있지만 네 개의 유닛은 메카와 겹침으로 두 개의 유닛만 추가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먼저 고블린의 시너지 효과는 세 명일 때는 무작위 아군 하수인에게 한 명, 여섯 명일 때는 모든 아군 하수인들에게 플러스 십오 방어력과 십 에이치피 리젠 효과를 부여해줍니다. 첫 번째로 바운티 헌터는 일 원짜리 유닛으로 고블린 메카 조합에서 클록워크, 팅커, 팀버소우와 함께 초반을 버틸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바운티 헌터의 궁극기는 수리검 투척으로 단일 적에게 수리검을 던져 피해를 줍니다.
부자다.
마지막 캐릭터는 알케미스트입니다. 알케미스트는 사 원짜리 유닛으로 다른 고블린들보다 높은 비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알케미스트는 사 원을 필요로 하는 유닛이지만 다른 유닛들보다 효율이 좋지 못해 육 고블린을 모으는 경우가 아니면 주로 사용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알케미스트의 궁극기는 화학적 분노로 자신에게 버프를 부여해 더 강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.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다면 정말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